뭐 번개탄 피워가지고 <laughs> 자살한 사람들의 뭐 차량이 또 경매로 나온다더라. 또 뭐 차량 트렁크를 열었는데 뭐 시체가 있었대더라. 또 차를 경매로 낙찰받는다는 거를 또 처음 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딜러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일반 사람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. 어, 우선은 법원 경매 사이트에 자동차 경매에 나온 물건들만 또 따로 볼 수가 있고요. 사이트는 세 가지예요. 법원 경매 사이트, 또 온비드 공매 사이트, 또 오토마트 공매 사이트가 있거든요. 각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경매나 공매로 진행되는 물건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경매나 공매의 차이는 우선은 공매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체납한 경우에는 그 해당 물건이 압류가 돼서 이제 공매 사이트로 나오는 거고요. 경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캐피탈 회사에서 빌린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돈을. 그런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. 우선은 제가 몇 가지 원칙이 있는데 가장 큰 원칙은 좀 연식이나 키로수가 오래됐다고 하더라도 사고 이력이 없어야 돼요. 근데 아예 사고 이력이 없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수리비 총 비용이 한 오백만 원 이하의 물건들만 제가 고르거든요. 그러면 크게 뭐 실패할 일은 없더라고요. 그 사이트 내에서 어디에 보관돼 있는지 다 확인이 가능하거든요. 해당 차량 보관소에 전화를 해서 너 몇 시까지 가면 볼 수가 있냐 라고 물어보면은 다 친절하게 알려줍니다. 보통 이제 점심시간 있는 경우는 피하셔야 되고, 또 어떤 곳들은 아홉 시부터 볼 수가 있고 또 어떤 곳들은 열 시부터 볼 수가 있거든요. 그 시간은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내가 차량을 보러 갔어. 그러면 키를 주기는 해요. 근데 키가 없는 경우도 있고요. 키가 있더라도 문이 안 열리는 경우도 간혹 있을 수 있고, 또 문이 열리더라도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또 있기는 해요. 시동이 안 걸릴 때는 어떻게 할까요? 점프선을 또 가지고 <laughs> 가서 거기서 또 정확하게 엔진 소리라든지 차량 계기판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도 웬만한 것들이 뜨잖아요. 그런 걸 보고 좀 확인을 합니다. 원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키가 두 개잖아요. 근데 보통 경매로 진행되는 차들은 키가 한 개인 경우가 있고 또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, 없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. 외관이라든지 서류만 보고 입찰 여부를 결정을 해야 돼요. 그렇다면 내가 이 차량을 낙찰 받았어. 그러면 키가 없잖아요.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저는 벤츠만 세 대를 낙찰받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낙찰받았던 차량들은 다 키가 있었는데 키가 없는 상황을 가정해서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했어요. 그러면 이제 차대 번호라든지 또 낙찰 영수증이라든지 뭐 잔금 납부한 어떤 영수증 같은 것들을 서비스 센터에다가 보내주면은 거기서 제작을 해줍니다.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차키가 없는 차량일 경우에는 만들 때에 또 비용이 들어갑니다. 아, 그럼 내가 이걸 낙찰받으면 이 정도 추가 비용은 들어가겠다라는 걸 또 생각은 하셔야 돼요. 어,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우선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법원이 운영을 하잖아요. 근데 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시간이란 말이에요. 조금 시간 넉넉히 잡아서 일찍 간 다음에 차량도 가지고 와야 되고 수리센터까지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 낙찰 받았을 때는 보증금 십 퍼센트를 먼저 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잔금을 납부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비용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법원마다 은행이 조금 달라요. 그러니까 서울은 보통 신한은행인데 또 어떤 곳은 또 농협인 곳도 또 있고, 어디는 제일은행, 어디는 뭐 우리은행, 굉장히 좀 다릅니다. 그렇다면은 미리 수표로 잔금을 준비해서 가는 게 가장 깔끔해요. 나는 주거래 은행이 신한은행이 아니야. 근데 뭐 은행 가서 뭐 납부하면 되겠지 했는데 은행에서는 안 받아주잖아요. 타 은행 같은 경우에는 뭐 전날이라든지 아니면 당일이라든지 미리 수표로 준비해서 법원으로 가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. 솔직히 음, 차량을 경매로 낙찰받아서 그걸 수리해서 팔아서 수익을 얻는다? 쉽지 않아요. 네, 왜냐면 예전에는 경매나 공매가 대중화가 안 되어 있었었는데 지금 뭐 주거용이라든지 토지도 이제 경매 공매로 낙찰받고 수익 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자동차도 똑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수익 내기는 어렵다. 왜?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좀 참여를 하다 보니까 낙찰가율이 올라가겠죠. 그래서 저는 뭐 딜러한테 이렇게 사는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낙찰 받아서 최소한 이삼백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수리를 완벽히 한 다음에 그렇게 마음 편히 타고 다니는 게 가장 베스트다 라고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. 자동차 경매 사이트 보면 빨간색으로 주차비 확인 요망이라는 글자가 있어요. 그 글자를 보면서 또 입찰하려는 사람들이 움찔합니다. 오, 이거 낙찰자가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리고 차량들이 보통 경매로 나오면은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명확히 말씀드릴게요. 경매로 진행되는 차량의 주차비는 낙찰자가 내지 않습니다. 그럼 누가 낼까요? 채권자, 돈을 받아야 되는 사람 있잖아요. 그 사람이 내는 거예요.
그러니까 뭐가 안전하다라고는 이야기를 못 드리겠어요. 왜냐면 또 마이바였나? 뭐 그걸 사신 분이 있었는데 계속 고장이 심해서, 그런데도 환불 안 해줘서 벤츠 매장 앞에서 골프채로 <laughs> 예, 벤츠를 부시는 퍼포먼스를 통해서 차량을 교체받았었잖아요. 또 뽑기 운이 좋아야 되죠. 그리고 딜러한테 샀다고 해서 완벽한 차량 아니잖아요. 또 경매로 샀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뭐 잘못 뽑으면은 뭐 그냥 뭐 패가망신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니에요. 그래서 몇 가지 사고 이력이 적고 수리비가 크게 안 들어갔었던 그런 차량들 위주로 보시면은 저는 크게 실패할 확률은 없지 않나. 그리고 뭔가 차량 낙찰 받아가지고 완전 폐차해야 될 만한 차량을 받은 적이 없어요. 부동산 경매라든지 또 자동차 경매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경매를 직접 해보고 그렇게 하시는 이야기냐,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뭐 번개탄 피워가지고 <laughs> 자살한 사람들의 뭐 차량이 또 경매로 나온다더라, 또 뭐 차량 트렁크를 열었는데 뭐 시체가 있었대더라, 자동차 경매로 받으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여러분들 해본 사람들의 말만 들어보시면 돼요. 천 건, 뭐 만 건에 한 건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저는 한 번도 경험 못 해봤고 제 주변에 그런 경험을 하신 이야기 들어본 적도 없고요. 상태가 안 좋은 차량이라고 하면은 경매 사이트 감정평가서상에 다 기록이 되거든요. 어느 정도는. 그런 것들만 보셔도 크게 사기당할 염려 그런 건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